와, 마지막 너무 급하게 끝냈네. 미안하게.
시즌 투를 해야겠는데 사인해 주시면 좋은데 어떡하지?
아니요, 얼른 할게요. 오늘 수다를 너무 떨었구나.
너무 재밌었어 근데. 하나 둘 셋.
Stories unfold.
근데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도 그렇고 뭐 예전에 하이에나 안에서도 또 멜로가 있기도 했지만 치정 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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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되게 되게 독한 멜로 한번 보고 싶다는 마음 같은 게 저한테는 좀 있긴 하거든요.
어, 저도 있어요. 저는 우스갯소리인데 저라는 배우는 울리고 싶은 배우가 아니래요. 그러니까 그냥 관객 입장에서의 카타르시스는 강아지상의 친구들은 왜 나, 왜 나를 안, 날 안 사랑해줘 울면 그게 너무 이렇게 모성애를 자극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건장한 남자가 매달리고 오히려 그런 게 여성 관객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거더라고 누군가는 분석한 사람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어, 어, 어. 음. 예, 예. 어, 어.
그래서 제가
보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맞는 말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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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근데 이제 그게
사랑 앞에 찌질해지고.
예. 그러니까 외나무다리도 아니 너무 다 잘 봐줘서 너무 감사한데, 예, 예.
는 그랬네요. 예, 석시원 좀 그랬죠. 찌질했죠. 어떤.
그러니까 그게 사람들이 의외라고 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완전한 기대치는 그쪽이 아닌 건가 보지. 근데 뭐 그거는 뭐 또 시대 봐서 상황 봐서 저는 열려 있습니다.
음. 저는 사실 예전에 네이버 웹툰 하렘의 남자들 하던 거 그거 진짜 필모에 넣어야 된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음. 예, 예, 예. <laughs> 아양이라는 걸 한번 떨어보지요.
아양을 한번 떨어.
예, 아양을 한번 떨어보지요. <laughs> 네.
<laughs> 굉장히 퇴폐적이고 독하고 강렬한 멜로 한번 좀 보고 싶기도 하네요.
예. 아, 너무 좋죠. 예. 어, 옛날에 카운슬러에서 예, 하비에르 바르뎀이랑 카메론 디아즈랑 둘이 굉장히 퇴폐적이고 그런 변태적인 사랑을 하잖아요.
아, 그런 것도 좋고 뭐 네, 네, 디아즈. 네. 네, 저는 뭐 팬텀 스레드 같은 것도 좋고 <laughs> 정말 되게 다양한 멜로도 좀 보고 싶기도 하네요.
어. <laughs> 그렇죠. 에드 레드메인 나온 사랑에 대한 모든 거 되게 좋아요.
에드메드는 아,
에드 레드메인이랑 여자 주인공이 둘이 처음 만나서 둘이 이제 어 둘이 사랑에 빠지는 거라는 장면이 친구 집 그 계단에 이렇게 앉아서 둘이 이렇게 좀 낙차가 있게 서로 이렇게 앉아서 바라보는 사이드 샷이 있어요.
네네, 펠리시 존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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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시선. 음, 맞아, 맞아.
두께가 이만한 뿔테 안경을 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 눈동자가 안 보여요.
음, 음,
안 보이거든요. 근데 다 느껴져요.
음,
그리고 참 그 과정들을 잘 그려줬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제목이 사랑에 대한 모든 것이라는 거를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이것도 사랑이고 이것도 사랑이고, 예, 사랑의 형태들을 어, 보여주는 기획 의도고, 그래서, 그래서 마지막에 그 둘이 그럴 때도 되게 따뜻하잖아요.
음. 사랑의 형태. 음.
되게 슬프지만 따뜻하잖아요.
그쵸. 누군가가 보기엔 되게 새드 엔딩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예, 예, 예. 결혼 이야기 같은 거는 그 정도로 치열한 사랑을 해봤던 기억이 피티에스디가 막 넘어오고, 제삼자 입장으로 영화를 보니까 알잖아요.
아, <laughs> 그쵸. 아, 네.
저거 진심이 아닌데 쟤네.
그런데 서로를 살, 상처 주기 위해서 하는 말들이라.
예. 왜냐면 온갖 스트레스와 일부러 상처 준 건 아닌데 우리가 오해가 생길 수 있는, 왜냐면 흥분해 있으니까 사람이.
음, 음, 음.
그리고 여러 상처받은, 상처받은 짐승인 상태에서 내가 손을 내밀었는데 나도 모르게 발톱이 나와버렸는데 이미 내가, 내가 아프니 또 할퀴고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보면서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음.
그 블루 발렌타인 막 이런 거, 어, 크레이지 러브 이런 거 보면 막, 예, 예, 예.
아, 정말 네, 미친 러브죠. 그런 것들.
한국 영화 뭐 행복, 팔월의 크리스마스 뭐, 어, 예, 이런 거 뭐 아직도 저릿저릿하잖아.
그쵸. 봄날은 간다. 네. 그래서 저는 진짜 되게 긴 시간 주, 지훈 씨를 만났었던 게 이천육 년도에 궁 세트를 제가 갔었어요.
아, 그때 기자분들 막 오셨던 그, 예.
맞아요, 맞아요. 이천십이 년도에 나는 왕으로소이다 경희궁에서 현장 공개를 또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천십사 년도에 좋은 친구들 신과 함께 때 interview 하면서 암수살인 때문에 머리 가려야 돼갖고 모자 쓰고 막 interview했던 그 기억도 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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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우리 기억나요. 모자 쓰고 저런 책상에 이렇게 마주 앉아서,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공작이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탈출 때 깐네 갔었을 때 제가 다 깐에 있었더라고요.
맞아요. 깐에서 interview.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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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도
맞아요. 어, 저는 지금 탈출 프로젝트 사일런스로 깐에 와 있습니다.
비공식 작전 할 때 또 저희 마지막 집을 같이 하기도 하고.
맞아요. 예.
비공식 작전 진행하게 될 배우연구소 소장 백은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판수 역할 맡은 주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를 꾸준히 쉬지 않고 이 배우를 보면서도 아, 이 사람이 어, 과거에 어떻게 어땠지?
그러네요. <laughs>
이런 생각을 안 하게 될 만큼 이 새로운 버전의 주지훈한테 되게 놀라면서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암수살인의 태호 같은 극단적인 케이스도 연기를 해야 되니까 그런 사람들조차도 뭐 긍정적인 사람은 아니지만 내 얼굴 안으로 넣어야 되는 작업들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그 뭐랄까 그 피부의 두꺼움, 그 유연함 같은 것들을 더 유연하게 만들어야 되는 작업을 계속 해야 되는 사람들이긴 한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예. 그쵸. 왜냐면 이게 말장난 같지만 간접 경험이잖아요.
네. 음.
저희가 연기니까.
그쵸, 그쵸. 음, 음.
근데 그 연기를 행하는 건 직접 경험이란 말이죠.
아, 그쵸.
예, 이게 말장난 같은데 그런 데미지 남긴 해요, 확실히.
아, 아. 어.
암수살인 색깔이 되게 짙잖아요.
그쵸.
암수살인은 제 색깔이 영 점 일도 들어간 게 없어요.
음, 음, 음.
음. 왜냐면 좀 과하게 표현하면 뭐 행님 한국말 못 알아 이거를 정말 다 연습한 거예요.
아, 진짜.
어, 그 필로 간 게 아니고 윤석 선배를 바라볼, 바라보는 거는 감독님이 앵글까지 미리, 왜냐면 우리는 콘티라니까 그, 그, 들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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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실제로는 이렇게 그러면 이거 너무 불편한데요?
아. 네. 아.
이렇게 얘기하면 감독님이 그게 앵글을 이렇게 찍어서 그, 네가 그 정도 들어야 아, 화면 그렇게 보여.
화면에는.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다 맞추고 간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저는 제가 부산 사람이라서 네.
예.
그때 암수살인 보면서 물론 이제 곽경택 감독님이 진짜 그 예전에 친구할 때부터도 다 테이프에 녹음해가지고 다 주면서 뭐 한 땀 한 땀 너무나도 정교하게 배우들한테 사투리를 가르치는 그런 걸 봤는데 그 누구보다 뉘앙스가 좋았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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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암수살이는 삼 개월 정도 감독님이랑 매일 만나서 하고, 그 녹음 테이프 들으면서, 지금 생각하면 웃기네. 저기 도산대로를 왔다 갔다 걸으면서 그걸 계속 웅얼웅얼 하면서 걸어 다녔거든. 귀에 꽂고. 어. 일단 스타트는 촬영 전날에, 첫 촬영 전날부터 만나서 고삼처럼 다음날 찍을 거 둘이 예습해요. 근데 풀 리허설, 드라이 리허설 말고.
근데 정말 이렇게 뭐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어, 언어적으로도 자유도가 떨어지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거기서 정확하게 요구되는 것들을 실행해야 내는 그 작업도 재미가 있었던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자유라는 그 관점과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의 얘기인 것 같아요.
음. 음.
감독님이 이렇게 이렇게 했지만 제 의견도 들어가잖아요.
음.
감독님 근데 이렇게까지 했더니 이거 목소리가 안 나와요.
음, 음, 음.
이거보다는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이런 대화를 나누면서 같이 짜나간 거죠.
결국은 칼군무를 추지만 이 안무의 이 군무를 어떻게 짤지에 대해서는 충분한 의견들을 나눈다는 거죠.
예, 예. 예. 그쵸. 예, 예, 예. 같이 짜는 거죠. 예.
음, 음, 음. 역할 안에서의 나이대 이런 것들도 변화가 오게 되잖아요.
음, 음.
저는 사실 조명가게를 보면서 제일 낯설지만 그렇구나라고 생각했던 게 이제 아빠가 된 주지훈이었던 것 같아요. 사탕을 이렇게 먹여주고 하면서 마주보고 있었던 그 장면에서는 정말 저는 엄청 울었거든요.
어, 어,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아주 저도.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번에 조명가게 찍으면서.
음, 음, 음.
왜요?
아빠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 제가.
아빠가 아니고 실제 삶에서도.
어, 그러니까 해본 적이 없으니까 뭐가 내 스스로 느낄 때 진짠지를 모르겠는 거지.
어, 어, 어. 아빠 다음이란 뭘까?
예, 예, 예.
어.
근데 당연히 간접 경험을 했죠. 저도 엄마 아빠가 있으니까.
에, 아, 그쵸. 누군가의 아들이었으니까.
아, 예. 그래서 그런 말을 좀 실감했어요.
음,
어, 그러니까 기술이 좋아서 잘하는 거 말고 이게 나이를 먹어야만 깨닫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음.
예를 들면 저는 이제는 너무너무 그게 뼈저리게 감사해요. 엄마가 매일 아침에 새 밥을 해줬던 게.
아, 그거 진짜 어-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럼 그 말이 말도 안 되는 거야.
귀찮은 일인데도 사랑 없이는 못하는 거죠.
아, 당연하지. 그게 무슨 뭐 돈 벌려고 하는 일도 아니고 정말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건데.
예. 예.
그 아침에 밥 차리려면 자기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그거를 평생을. 그 저희 엄마는 여덟 식구 밥을 차렸잖아요. <clears throat> 삼시세끼를.
어머니한테 감사드려요.
그럼요.
예.
그런 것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음.
그러니 그 간접 경험에 집중을 해서 가는 거지. 가는데 희원 형이랑도 얘기를 참 많이 했는데 음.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 그 미술이랑 그게 너무 잘 돼 있는 거야.
아, 네.
현장을 갔더니 좋은 스태프들이 제가 연기를 할 때 너무 집중해서 딱 어, 컨디션을 맞춰주고, 그래서 그냥 제가 좀 그런 게 있어요.
어.
에라 모르겠다 이런 게 성격이 그런 게 있어요. 어, 아니면, 아니면 다시 하면 되지 이런 게 좀 있어.
<laughs>
아니 뭐 지금 필름 카메라 시대도 아니고 어 뭐 다시 하면 되지 뭐 이런 마음이 있는데, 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나의 슬픔이 아니잖아요.
그쵸.
제일 슬픔인 거잖아. 살면선 처음이었으니 컷 했는데 그러니까 못 멈춰.
울음이.
근데 저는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 딱 집중하고 컷 이러면 그, 그런 컷이 딱 들어오는 순간 이게 딱, 딱 오케이 딱 이런 스타일인데, 그래서 사실은 그 씬이 그렇게 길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호흡이죠. 우리의 컷 사인은 내가 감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 여기 뒤에 등을 기대면 컷이에요.
어, 어. 아, 아, 아.
근데 제가 이게 기댔는데 솔직히 말하면 중간에 집중해서 한번 깨졌어요.
아.
왜냐면 컷인데 으악!
음.
이게 안 멈춰가지고 했더니 근데 희원이 또 본인도 배우고 하니까 그걸 바라보고 있으니까 컷을 안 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엄청 길게 찍었던 기억이 있고, 딸과의 씬은 너무 힘들어. 내가 얘를 어떻게든 해야겠고 윤리와 도덕을 떠나서 본능적으로 나, 이게 막 너무 막 비집고 나오는데 근데 울면 안 되잖아.
아.
내가 울면 얘가 불안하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그 씬 너무 힘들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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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간접이지만 직접이라 그랬잖아요.
네.
거기서 내가 이렇게 너무 슬프게 막 울었어. 그러면 촬영 끝나면 속이라도 시원하지 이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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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쨌든 나는 감정을 발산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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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이게 막 말이 안 돼.
아, 근데 보는 사람은 엄청 울, 울게 만드는 장면이 있긴 했죠.
와, 그러니까 그런 게 참 항상 그, 가, 그 갈래로 맨날 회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직접적이어야 전달이 잘 되는 게 있고, 어, 어떤 것들은 어, 간접적이어야 전달이 잘 되는 게 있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만큼 작업을 해왔는데도 늘 항상 새롭게 닥치는 감정을 연기해내야 되는.
늘 새로워요. 우리가 조금 오타쿠처럼 <laughs> 어, 말하면 이렇게 앉아 있는데 우리가 조금 있으면 다리가 저리잖아요.
음. 네. 음.
다리를 오래 꼬고 있으면.
음.
근데 이게 갑자기 영이었다 백으로 빡 저려질까요?
음, 음.
우리가, 우리가 못 느끼다가 혈류 흐름이 막히다가 어느 순간부터 조금 이상한데 이게, 이게, 이게.
서서히. 음.
그러니까 이 순간을 펼쳐놓으면 쫙 펼쳐질 거 아니에요.
음.
알고 있어요. 비슷해 보일 수, 보이는 역할, 비슷해 보이는 상황.
음. 음.
근데 제가 열심히 한다면 무조건 바, 다르게 보인다라는 확신은 없어요.
음.
근데 분명히 다르다.
음. 갇힐 수 없다.
아, 실제로 다르다.
어.
근데 이게 비슷해 보인다면 음. 최선을 다했지만 그건 실패한 거고, 그렇지 않다면 분명히 다름을 어, 전달이 잘 되게 어, 잘 찍었나 보다.
음.
뭐 이렇게 결과를 보고 판단하는 거죠.
음. 음. 저는 그 불길이 막 있는 게임장 위를 바라보고 있었던 그 얼굴이 되게 잊혀지지 않았거든요.
음, 왜냐면 실제였으니까. 왜 이렇게 바보 같았을까 다.
<gasps> 너무 리얼하게 찍으셨었군요.
어. 아니, 실험을 했죠. 불을 붙이고.
아, 아, 아. 아, 이걸 씨지로 하...
아니, 불을 붙이고 이게 아. 괜찮은 건지. 그래서 일 층에서 바보들 같이 불 주위에 둘러싸여서 음, 괜찮네.
어.
근데 이, 이 층에서 찍었잖아요. 뜨거운 연기는 위로 올라간답니다.
아, 아.
그래서 모두가 우와! 내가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어.
신과 함께를 그 전에 찍었으면 모든 한국의 씨지가 얼마나 발달했는지 얘기를 해줄 수 있었을 텐데.
네. <laughs> 그러니까 근데 또 아니에요. 씨지가 발달해도 보통은 직접 찍고 싶어 하지.
음, 음.
예.
그때 또 배우도 그 현장에서 그것이 주는 힘이라는 것도 되게 크니까.
당연하죠. 음. 그러니까 씨지가 주는 힘이 있고 실제가 주는 힘이 있죠.
음. 근데 유독 뭐 많은 뭐 영화에서 항상 죽음이 나오고 뭐 삶이 나오고 하는 건 너무 당연하기도 하지만 되게 생사의 기로에 놓인 그곳을 지키는 조명가게 같은 역할이 있기도 하고 신과 함께처럼 그 이후의 삶을 또 어, 데리고 가는 그런 역할, 헤어맥 같은 그런 역할도 있기도 하고 공항에서 죽어가던 그 좋은 친구들 장면도 얘기를 하셨고.
예. 음, 음. 왜냐면 좋은 친구들 때도 마지막에 제가 이제 죽음을 맞이할 때 그때는 음.
네.
그래도 현태도 있고 그 현태한테 이 모습을 보이지 않아야, 않아야지.
보이게 그래서 음.
근데 그게 오로지 현태만을 위한 건 아니었거든요.
음.
정말 약간 느와르 영화처럼 나의 가오도 있고 어 그리고 나도 뭐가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여기 주위 사람들 많은데 음.
음. 음.
이거 이거 티냈다가 뭐 그런 것도 조금은 있어요. 근데 음. 현태한테 보이지 않, 않으려는 의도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긴 했는데 뭐 이동 감독님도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음, 음. 조명가게에서도 그렇게 죽고 아직 살아있는데 이렇게 그 극중에 내가 죽는 걸 연기하고 결국은 그 결과물들을 다시 보고 할 때 어떤 마음이 들어요?
네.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작품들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나 봐요.
음.
그걸 보면서 음. 나라는 생각이 잘 안 들어.
아, 오히려 극중에 그, 아, 아.
그러니까 그냥 그 장면, 그 씬, 그래서 막 같이, 같이 울컥하고 같이 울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는 좋은 친구들에서 이도현 감독님이 이 배우에게서 되게 젊은 트렌디한 이런 얼굴 속에 있었던 주지훈을 완전히 다르게 본 거였기 때문에 어, 배우에게 있어서는 자기를 정말 어딘가에 있었겠지만 나를 발견해주기를 계속 기다리는 직업이긴 하잖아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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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발견해줬던 사람에게 대해서 갖게 되는 신뢰라는 건 굉장할 것 같아요.
그 신뢰랑, 그 신뢰랑 내가 이 사람이 나를 발견해줬기 때문에 그거는, 아, 그거, 그 시기는 지났고, 실제로 작업을 해보고, 그러니까 아직 결과물이 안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드렸지만 저희는 그 과정을 다 겪었기 때문에 어, 알고 있는 거죠, 저는.
아, 의리를 지켜야 된다. 이거랑 다른 거죠. 그쵸? 네, 네. 음. 음, 음. 어떤 장르였어요? 막 준비하던 것들은?
되게 여러 개였어요. 하나는 뭐 첩보물도 있었고, 하나는 뭐 완전 느와르도 있었고, 음.
음.
하나는 굉장히 상업적인 막 좀비물 같은 것도 하나 있었고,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같이, 예, 신업 나온 것도 있고,
음. 이미? 뭔가 장르적인 특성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얘기가 좀 드라마가 좀 강한 그런 걸까요?
음, 하나는 좀 장르적인 특성이 있고, 뭐 시리즈 같은 거 하나 얘기하는 거 있고, 하나는 영화는 아주 상업적인 어떤 재미를 추구하는 코미디가 아니라 어떤 굉장히 interesting한, 뭐 그게 액션, 액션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영화 한 편 또 얘기, 왜냐면 그동안 둘이 얘기해 놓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이도현 감독이 되게 성실해요.
음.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해놓으면 다 써놔요.
이렇게 아이디어가 많은 사람 옆에는 항상 꾸준히 그것들을 기록해보고 실현시키는 사람이 꼭 필요하죠.
네. 그게 그렇게 서로 시너지가 나는 거죠.
아, 아.
어, 그러니 중증에서 어쨌든 이도현 감독의 성공작이잖아요.
네.
작품을 보면 알잖아요. 너무 잘했잖아.
어, 그러니까요.
어, 잘 된 게 아니라 잘했잖아 정말.
어머, 무슨 아들 <laughs> 잘 된 것처럼 웃고 계신데요, 지금?
<laughs> 아, 아니 나의 승, 나의 승리거든. 왜냐면 난 알고 있었거든.
<laughs> 어, 어.
아 진짜 그 기분이에요.
어, 어.
그런 말 있잖아요. 그게 트러블이든 아니면 의견의 다름이 있다가 어떤 결과가 딱 나왔을 때 이런 느낌?
어, 어. 음, 음.
<laughs> 네.
더 말도 필요 없는.
네.
어, 음, 음.
좋은 친구들 보면 저렇게 찍을 거라는 게 너무 자명한데.
음. 현장에서 되게 눈치도 빠르고 좋은 눈치, 센스가 되게 있는 배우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고, 많은 감독님들이 엄청 스마트하다.
음.
통돌이 돌리는 그 장면에서 사실 뭐 전체적으로 다 오케이가 나 있는 상황인데 배낭이 살짝 얼굴을 가렸는데 사실 이거 그냥 넘어가도 되는 상황에서 저게 되게 토 쏠리는 순간인데 저걸 배우한테 다시 시킨다는 건 자기도 너무 가혹하다는 거 아니까 그냥 넘어갈까 혼자 속으로 <laughs> 계속 생각하고 계셨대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지훈 씨가 먼저 이 눈치를 바로 감독이 이게 완벽한 오케이는 아니구나라는 거를 먼저 알고 다시 가자, 가시죠 하는 그 순간 너무 그게 고마웠다는 거예요.
음.
약간 그 생존의 영역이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었어요. 되게 대가족 안에서 살았잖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듣기로는 되게 작은 공간에서 많은
한 정확하지 않은데 열두 평이었나 열네 평, 실평수가 여덟 식구가 살았으니까 화장실은 하나 있고 할아버지, 할머니, 음.
응. 아, 할아버지.
고모 둘, 엄마, 아빠, 저랑 여동생.
아, 그 고모가 그때 무대 인사 와, 오셔가지고 뽑히신 그 고모요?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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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셋째 고모랑 넷째 고모. 뽑힌 고모가 셋째 고모. 예.
<laughs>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 공간에 살게 되면 결국은 진짜 눈치가 빨라야지 되잖아요.
음. 그럼요. 눈치 잘못 보면 바로 혼나니까.
음, 음, 음.
<laughs> 예. 그리고 아침에 이- 일어나서 화장실 갈 때도 지금 내가 잠깐 더 눕고 싶은데 이게 참을 수 있... 왜냐면 한 명 들어가면 이게 시간이 얼마큼 걸리는데 타이밍 못 맞추면 이거 큰일 나는데 이런 눈치가 빠를 수밖에 없지. 예.
<laughs> 어떻게 보면 그런 성장 환경이라는 것이 긍정적으로 어떤 현장에서 내가 빨리 어디에 포지셔닝을 해야 되는가도 파악하는 데 있어서도 되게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그럼요. 네. 예, 예. 도움이 case by case인데 저한테는 도움이 된 거죠.
음.
타 배우한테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게 어떤 배우들은 이렇게 뭔가 너무 많이 눈에 들어오는 게 몰입을 방해할 수도 있고, 저는 그거는 개인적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도움이 됐어요, 확실히.
음, 고민시 배우를 그때 예능에서 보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지만 눈치가 빠른데 눈치를 보지 않는 사람.
음. 음.
전 그런 사람을 되게 좋아하고 주지훈 배우에 대한 뭐, 뭐 이야기들, 뭐 많은 증언들을 좀 들었을 때 항상 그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어떤 순간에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상황들에 빠르게 빠르게 대처하는 눈치도 되게 빠른 사람. 스트리트 스마트라고 하잖아요.
예.
우리 정말 내가 길거리에서 배운 모든 것들을 내가 지금 배우고 싶기 때문에 가장 열성적으로 배웠던 학생 같은 느낌.
음. 그 저한테는 유독 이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고 집착하는 선배들이 많았어요. 저는 김성훈 감독님은 약간 말하면 눈물 나요.
음.
전혀 슬픈 일이 아닌데 감동적이야.
<laughs> 네. 아.
왜냐면 김성훈 감독님이 이제 소위 말하는 잘 나가는 감독님이잖아요. 아, 굉장히 파워 있는 한국 영화계에서.
그럼요. 아, 저는 뭐 킹덤부터 아, 네, 네, 네.
네. 아, 그럼요. 끝까지 간다, 터널, 뭐 비공식 작전 흥행은 좀 안 됐지만 저, 예, 저도.
전 비공식작전 너무 사랑하고, 네.
근데 비공식 작전 때 감독님이 좀 아프셨어요.
음.
아프고 막 살이 거의 한 거의 이십 킬로그램 빠지셨을 거야.
음, 음.
소위 말하는 잘 나가는 파워맨이 되면 뭐 좀 편안함을 추구할 수 있잖아요.
그럼요. 네.
어, 그리고 내 컨디션에 맞게 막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김성훈 감독님이 요구사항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어디 저 지방, 지방 가면 막 허름한 여인숙을 가던 모로코를 가서 어, 숙소가 없, 숙소가 없이 막 무슨 뭐 텐트를 치고 자야 되건 김성훈 감독님의 요구사항은 딱 하나.
네. 네.
내 방에 책상을 하나 놔달라.
오.
<laughs>
<laughs> 어, 뭐, 뭐지? 그 별 얘기가 아닌데 저도 게, 갑자기 좀 울컥하네요.
그치? 그죠? 어.
그 책상 앞에 혼자 앉아 있을 수 있는 그 시간.
네. 그러니까 자기가 쉬지 않고 계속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대본을 계속 고민해야 되면 책상이 있어야 되는 거야.
어, 대본을. 음,
수정도 해야 되고.
음, 음,
전 거의 그런 거예요. 뭐 너무 많은 일화들이 있는데 뭐 김성수 감독님이 아수라 찍을 때 아침에 이렇게 막 대본이 바뀌고 너무 열, 열정적이시잖아요. 그걸 본 누가 감독 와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감독님 아마 이게 제가 아는지 모르실 거예요.
음.
현장 편집 기사님 있잖아요.
네.
촬영이 한 네 시쯤 끝났어요. 그럼 우리가 어떤 좋은 마음으로 음. 우리가 다 친하니까 감독님이 이걸 할 줄 잘 모르시니까 예를 들면 지훈아 나, 나 방에서 이거 같이 한두 시간만 도와줘.
음.
그럼 이렇게 도와주잖아요. 근데 더 하고 싶은데 이 사람도 휴게 시간이 있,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감독님이 그거를 못, 시키, 못 시키겠는 거지. 그랬더니 노트북에 그러니까 이걸 이게 익숙하지가 않으신 분인데 포스트잇에다가 단축키 있잖아요.
음.
그거를 다 적어, 다 붙여놓고 독수리 타법으로 이거를 혼자 새벽까지 이거를 다 혼자 해갖고 나와서 그 어르신, 어른이 그거 하셔가지고 김성수 감독님은 뭐 촬영하다가 다리가 부러지셨어요.
아. <laughs> 혼자서 단축키 해놓고. 음.
음. 그것도 스태프들이 하는 일을 본인이 막 같이 모래 뿌리고 이러다가 부러지셨어.
에.
휠체어를 타고 연출하셨는데 현장에서 제가 감독님 뭐 커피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존댓말 반말 섞어서 쓰시거든요.
음, 음.
어 괜찮아요, 안 먹어요. 그래서 어, 감독님 커피? 아 괜찮아요. 뭐, 뭐 커피차도 오고 안 먹는 거예요.
제가 아는 그 어른들은 티를 안 내.
음.
어, 그러다 마, 감독님이 기부스 푼 날 뭐 촬영 끝나고 같이 뭐 밥을 먹었어요. 그냥 의례적인 말. 아마 본인 기억 못 하실 거예요. 그냥 툭 나온 말이라. 감독님 많이 드세요 그랬더니 어 많이 먹을 거예요. 이제 화장실 갈 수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이걸 하고 있잖아.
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화장실 갔다 오는 시간이 아까운 거야.
아, 그러니까.
예.
그 참고 계셨던 거구나, 그 순간.
예. 그러니까 그런 순간들이 지금 이렇게 좋은 선배, 그러니까 제가 거론하지 않은 분들은 안 고마워서가 아니라 삼 박 사 일을 밤새도 끝이 없어요.
아, 아, 아.
이런 에피소드들이.
그러니까, 아, 아.
예.
키워드를 음. 좀 넣은 백 개의 페이지를 준비를 했어요.
예. 어, 어.
페이지를 골라주시면 제가 그 페이지를 열어볼게요.
네. 네. 숫자로 얘기해야 돼요?
네, 일부터 백까지.
어, 일부터 백까지.
네.
아, 일부터 백까지. 이십사.
이십사, 이십사 페이지는 사운드 트랙이 있어요.
네.
본인 출연했던 영화도 괜찮고 혹은 뭐 좋아하는 영화 속에서 오에스티 중에서 가장 사랑하는 오에스티가 시카리오.
전 시카리오. 네. 너무 전달이 잘 들어왔던 게, 예, 예.
그 긴장감과 예, 예.
그 상황에 맞는 시카리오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또는 저수지의 개들에서 그 사람 그 귀 자르는 장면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네.
근데 거기서 이렇게 막 춤추잖아.
아, 예, 예.
그 음악 나오고. 근데 그런 거, 예, 그런 것들이 충격적이었어.
아, 그 음악 찾아볼게요. 예. 음. 음.
어, 이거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네.
이렇게 잔인한 장면에서
예, 어, 어, 어. 근데 그랬더니 보기 싫진 않은데 음. 더, 더 잔인하네?
음.
그 징그럽진 않은 거죠.
아, 네네네.
감정 전달은 되는데 그런 것들이 매체 연기를 하는 사람으로서 엄청난 영감들이 되곤 하죠.
음, 음.
다행히 제가 사는 동네에 되게 옛날에나 있을 법했던 조그만 애 있어요.
극장이 있어요?
이름이 뭐였더라? 오르페온가?
아, 네, 한남동에?
한, 한남 사운즈 옆에, 네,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야만 상영표가 있어요.
아, 네네네, 오르페오. 아, 맞아요. 그리고 거기가, 거기가 진짜 사운드가 좋잖아요.
예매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게 아니야. 네, 그래서 거기에 그 디엠 보내서 예매하고 이런 건데, 거기서 얼, 얼마 전에 옛날 러브레터도 받고.
예. 눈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귀로 듣는 것도 굉장히 많이 신경, 그래서 오르페오 같은 데 가시는구나.
아, 그럼요. 저는 사실 아, 저는 사운드가 오십일이라 생각해요.
네. 음.
우리나라 아침 드라마 그 뮤트 해놓으시고 시카리오 음악 틀잖아요.
네.
긴장감 장난 아니에요.
아 진짜 손에 땀, 진짜 땀이 줄줄 나.
아. 또 그분들의 표정은 또 이미 드라마틱하니까요.
아, 이, 아 워낙에 거기에 뭐 진짜 선생님들 초고수들이시잖아요, 정말.
아. 그러니까요.
와.
여러분들 <laughs> 꼭 그렇게 한번 보시기 바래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그거 되게 많이 써먹어요. 감독님이랑 이렇게 얘기하다가 미묘한 게 있으면 혹시 감독님 여기에 어떤 음악 이런 얘기도 서로 하고 저는 이런 건데 하고 현장 편집된 거 틀어놓고 이렇게 틀어놓고 보기도 해요.
아. 네. 음.
좋았던 게 젠틀맨이 대본이 왔는데 딱 봐도 아주 엄청나게 상업적인 큰 예산이 아니잖아요.
네. 네. 음. 촬영 기간도 굉장히 짧았죠.
예, 예.
네.
정보가 오잖아요.
네, 네.
근데 굉장히 그 예산과 거기에 걸맞는 작품이라 생각했어요.
아.
그리고 관객들한테는 이런 taste도 존재해야 된다.
네.
근데 김경원 감독님이 되게 아주 훌륭하시게 장면의 어떤 변곡점마다 그 레퍼런스지만 음악 노래 제목을 써놨었어.
네. 아, 아.
그래서 제가 그걸 볼 때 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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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해가 너무 쉽더라고. 왜냐면 무드가, 무드가 전달이 되니까.
아까도 이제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이 결국은 그 씬을 만들어내는 거라는 건데, 결국은 그 음악이라는 것이 텍스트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분위기들을 배우한테 가장 빠르게 전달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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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당연하죠. 예. 아, 그럼요. 아주 저는 음악이 더 세다고 생각해요.
사실 뭐 연주도 하시고 음악에 또
예. 아, 이건 뭐 장, 개그로 하는 거니까.
아, 개그로 한다고요?
아니, 아, 그때 진심이었지.
되게 진심이던데? 이젠 안 하세요?
아니, 할 시간이 없어.
결국은 언젠가는 하겠다는 생각이 있으세요? 밴드라든지.
나중에 이제 나이 먹고 지금만큼 일이, 일이 막 이렇게 바쁘지 않으면 그게 저한테 하나의 즐거움이에요.
음. 음. 컴플리트 언노운 같은 최근에 그런 작품도 있기도 했지만, 그러니까 음악 영화 하는 주훈 씨도 보고 싶기도 하네요.
어, 어. 진짜 거의 모든 장르를 좋아하고 음. 많이 받, 받고 무엇이든 출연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별로 없어요. 그냥 제가 그것을 해낼 수 있느냐 없느냐 에, 에, 문제인 거지.
없느냐. 음, 어, 어.
제가 해낼 수 있는 역할을, 근데 저는 엔간하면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네. 제가 음악가가 아니잖아요.
네.
과학자가 아니잖아요. 음. 근데 과학에 대한 얘기인데 음. 내가 대본을 보면서 잘 넘어가야 된다 생각해요.
지배종도 그랬죠.
네, 그래야 관객이 잘 넘어가지.
네. 공식적인 질문으로 앞으로 어떤 걸 주고 어떤 걸 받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네. 그저 그냥 저는 대중문화 예술인, 예술인으로서 제 작업을 허투르지 않게, 어떨 때는 외면을 받겠지만 그럴지언정 허투르지 않게 성심성의껏 만들어서 여러분들 한번 어떠신지 봐주세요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사람인 것 같고, 받고 싶은 건 저희의 이야기가 그러니까 어떤 영화든 드라마든 이 매개체를 통해서 저는 이렇게 수다를 떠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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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여러분들이 저와 그 수다를 떨고 싶은, 어, 어떤 감정을 공유하고 싶은, 받는다기보다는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음. 음, 음. 음.
예.
성의를 주고 맞장구를 받아주는?
예. 와, 역시 역시.
<laughs> 가시기 전에 제가 드리게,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네, 네.
이 가운데 책도 좋고요.
음.
뭐 디비디도 좋고.
음.
아까 물 먹었는데 이 잔이 딱 마음에 드는데.
네. 그래요?
왜냐면 맥주 마실 때 아시죠? 조금만 더.
요런 작은 잔에 맥주 마시면 진짜 좋죠.
와, 진짜 맛있죠?
이걸 가져가시고 다음에 또 오셔가지고 저희 요런 잔에 맥주 마셔요.
네. 네. 좋아요. 좋습니다. 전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laughs> 선물이 하나 더 있어요. 향 같은 거 또 좋아하시면 요런 그 주지훈 배우님께, 아, 이건 흰옥에서 나온 <laughs> 이거 선물 세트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는 저희 책 하나 사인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배우 박해일이라는 책이에요.
어어어.
읽으시면서 언젠가 또 이런 책 쓸 수 있는 영감을 주세요.
아, 그럼요. <laughs> 그럼요.
<laughs>
공주보단 위엄 있는 그런 인물이었으면. 아니요, 제이는 울지 않습니다라.
작품의 tone and manner를 미술적인 부분, 사회적 관점인 측면 같은 것들, 타계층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왜 저래? 업고 튀기 전에 변우석과 꼭.